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은혜로 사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사역했던 고린도 교회에 관한 여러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내용은 성도들이 분쟁 문제를 비롯하여 음행, 법정 송사, 성적인 범죄, 결혼, 제사, 예배, 영적 은사, 부활, 선교와 연부의 문제로 다툼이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기 위해 편지를 썼는데 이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런데 모든 문제에 대해 바울이 강조한 해결책은 다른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을 복음으로 치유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시험에 빠지게 된 것은 복음을 상실하기 때문이며 그리스도 예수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으로 치유될 수 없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먼저 사도 바울 자신을 소개합니다. 일 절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하나님의 뜻을 강조하는 바울은 언제나 하나님의 주권을 앞세웁니다. 그를 사도로 부르신 것, 고린도 교인을 성도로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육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고린도 교회에 베푸신 은혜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러면 은혜가 무엇이길래 바울은 모든 감사의 근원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은혜는 기독교가 지닌 특별한 축복입니다. 본문에 보면 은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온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것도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뿐 아니라 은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을 우리로 하여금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를 도우신 살아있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 은혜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아무 자격 없는 우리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많은 고난, 시험을 겪으면서 좌충우돌하는 우리를 실족하지 않도록 보호받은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것은 은혜가 아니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이 은혜로 말미암아 고린도 교인들에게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 은사를 주셨고 그로 인해 그리스도를 잘 증거할 수 있겠다고 말합니다. 또한 은혜로 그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견고하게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바울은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 이것은 고린도 교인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인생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진흙탕이나 수렁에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한번 수렁에 빠지면 좀처럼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은혜의 강물이 불어나면 두둥실 떠올라서 새끼손가락 하나로만 밀어도 움직입니다. 은혜의 강물이 불어나는 것이 우리가 시험에서 승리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비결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은 만큼 시험을 감당합니다. 우리 안에 은혜의 용량을 키우면 키울수록 어떤 시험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얼마나 은혜가 임하는가에 따라서 세상의 거친 도전을 감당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믿음의 용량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 마귀의 공격이나 세상의 유혹을 이겨낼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 받을 그릇의 용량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만큼 승리하고 은혜만큼 감당하고 은혜만큼 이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강물이 넘치기를 간구해야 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십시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풍성히 넘치다 보니 죽음의 두려움이 밀려올 때도 찬송하며 죽었습니다. 은혜의 강물이 넘쳐났기 때문에 박해와 순교, 핍박 같은 진흙탕과 수렁이 그들을 붙잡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물질, 명예, 출세를 구하라고 하지 않고 은혜를 구하라고 합니다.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되면 결국 승리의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십자가의 공로를 믿음으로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야 합니다. 은혜가 결국 우리를 승리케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강물같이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풍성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넘쳐나게 도와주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